좋은 아침입니다. 어, 춥네요. 일 도예요, 일 도. 거의 막바지 추위 같은데 다음 주부터 무척 따뜻할 것 같아요, 왠지. 오늘은 집으로 가는 날입니다. 집으로. 메스. 오케이. 마지막으로 팽이버섯을. 오늘의 아침 메뉴 김치찌개. 잘 먹겠습니다. 어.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먹었으니까 부지런히 또 이동해야 됩니다. 오늘 집까지 가려면 만만치 않거든요. 배를 또 두 번이나 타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장봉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삼목 선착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출발입니다. 저는 집에 가는 날이 날씨가 가장 좋더라고요. 오늘도 역시나 집에 가는 날이 날씨가 가장 좋아요. 제가 집에 가는 날 출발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 십 퍼센트 uphill 계속됩니다. Uphill. 멀리 바다가 보이네요. 아, 아, 이렇게 바로 옆에 아름다운 풍경이 있어도 오르막을 오르느라 가까운 곳에 아름다운 게 있지만 볼 수가 없네요. 하지만 uphill도 끝나갑니다. 저 앞에 고지가 보입니다. 이 고개 이름은 말문고개라고 하네요. 말문이 막히게 힘들었지만 또 말문이 막히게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어서 말문고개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여기도 이게 저기거든요. 트레킹 코스? 이 장봉도도 트레킹 코스가 잘 돼 있네요. 보니까 이게 섬은 트레킹이야. 섬은. 뭐야 이거? 오! 구월 이십칠일까지. 아싸. 어? 어? 오케이, 컵누들 획득. 가자! 선착장으로 갑니다, 선장님. 선착장이 보입니다. 저 배 타야 돼요, 저 배. 탈 수 있나요? 네. 세입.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배에 사람도 없고 너무 좋네요. 아, 그때 갈매기 똥 맞아가지고 지금 <laughs> 가까이 가고 싶지 않아. 여기 장봉도에서 배를 타고 이제 신도에 먼저 들렀다가 신도에서 또 삼목으로 삼목 선착장에 내려서 이제 영종도거든요. 여기가 삼목 선착장에서 자 바로 이쪽 끝에 있는 구읍배터까지 자전거를 타고 이동한 다음에 이제 배를 타고 또 건너갑니다. 월미도로. 네, 월미도 선착장에 내려서 이제 집까지 또 여행을 계속하면 되겠습니다. 자, 삼목항에 내렸습니다. 물이 쫙 빠진 모습입니다. 송도 신도시도 보이고요. 인천대교의 모습 보이고요. 자전거로 인천대교를 건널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 이게 인천대교가 처음 이제 개통한 날, 그날은 인천대교를 자전거와 도보를 이용해서 건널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날이다. 그때 참석을 했어야 한번 건너보는 건데, 구읍배터까지 뻥 뚫린 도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신나게 가, Let's go! 어, 이거 뭐야? 길 없음 떴는데요. 길 없음 뚫려있죠? 이게 사실 뚫려있다기보단 누가 뚫어놓은 것 같아. 누가 이렇게 다 뒤집어 엎어놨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첫날 왔던 그 자전거 도로. 이거 인천대교 아래를 지나고 있습니다. 좌측에 보이는 저 황금색 건물이 인천대교 기념관이라고 하는 그 건물입니다. 지금은 휴관 중이네요. 코로나 때문에. 에라이 코로나. 여기 공원에 전망대가 하나 있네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들어가 보죠.
오, 깜짝이야. 여기 보니까 원래 영종도가 여기 있었고 삼목도 용유도 이렇게 다 떨어져 있었네요. 섬이 세 개가. 여기를 다 메꾼 거죠 지금. 자, 다 올랐습니다. 망원경도 있고. 우리 집 찾아봐. 우리 집. 저기 월미산이 보이네요. 월미산. 구경 잘했다. 방명록 포장. 자, 티켓팅 하겠습니다. 두 시 반 배, 두 시 반 배 타면 되겠네요. 자, 구배터에 다시 왔습니다. 여기는 희한하게 좌측 통행이야. 배 들어옵니다. 배 들어옵니다. 자, 월미도에 도착했습니다.
그래, 어, 얼마나 편해 그 자리. 야, 그래 너도 쟤 그래 쟤처럼 편하 그래 이렇게 편안하게 타면 되잖아. 어디 무릎을 이렇게 싸냐? 어? 어디다 이렇게 무릎을 함부로 꿇는 거야? 남자는 무릎 꿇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어, 이제 집까지 가면 되는데 날씨도 좋고 아직 시간도 세 시 이십 분밖에 안 됐거든요. 그냥 들어가기 조금 아쉬우니까 어, 조금만 가면 이제 북성포구라고 나옵니다. 아까 주순 컵라면 하나 먹고 갈게요. 바로 앞에 대한제분이 보입니다. 밀가루계의 큰 손이죠, 대한제분. 자, 여기 건너편에 자전거 도로가 있거든요. 자전거 도로로 건너가겠습니다. 여기가 노을이 아주 멋있거든요. 노을. 야이씨, 누가 갯바닥에 컴퓨터 버렸냐? 여기 이제 막 배 들어오고 그래요. 배에서 생선 내려갖고 막 바로 직판하고 막 그런 데입니다 여기. 그리고 이제 더 안으로 들어가면은 저희가 있습니다. 횟집들이 있습니다. 횟집. 여기가 횟집이 아주 분위기가 끝내줘요. 저녁에 와야 돼요, 저녁에.
자, 아무튼 북성포구는 요런 곳이고요. 아까 주운 거죠? 컵누들 백이십 킬로칼로리. 어우, 칼로리 적고 아주 건강한 식품이에요. 네, 유통기한 아직 멀었습니다. 구월 이십칠일까지예요. 이게 처음 먹어보는데? 내 돈 주고는 한 번도 안 사 먹을 만한 라면인데 이렇게 또 먹어보게 되네요. 김치 아까 남겼죠, 조금. 그리고 쌈무도 세 장인가 두 장 남았거든요. 그리고 요거 스팸 반 잘라. 어, 젓가락 부러지겠다. 오케이, 오케이. 잘랐어. 자, 다 됐습니다. 음. 음. 어, 괜찮네요. 이거 면발. 어우, 쫄깃쫄깃해. 당면 느낌이네요. 당면 느낌. 아, 근데 이거 너무 적다. 진짜 한, 숟, 한 젓가락이다. 음. 잘 먹었습니다. 디저트 타임 하겠습니다. 디저트 타임. 한약 한 사발. 짠. 아우, 뜨끈뜨끈하다. 아우, 좋다. 이번 여행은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영종도에서 시작해서 무의도, 소무의도, 신시모도, 장봉도까지 예, 삼 박 사 일간의 더섬썸 여행 어떻게 재밌게 잘 같이 여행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집에 가서 사 일 만에 샤워, 정말 맛있는 샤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모두 좋은 오후 되시고요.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발요. 이상 여행자 존이었습니다.